민주당 남구청장 재선거 경선이 내일까지 실시됩니다. 지역 정가 소식 배대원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민주당 남구청장 재선거 경선이 내일까지 진행되는 가운데 누가 본선행 티켓을 잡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석겸, 박영욱, 이미영 후보의 3파전의 최종 승자는 경선 결과와 가점 등을 집계해 다음 달 5일쯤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다음 달 5일 공천관리위원회 심사를 통해 울주군 보궐선거 최종 후보가 결정되면 재보궐선거전에 본격 돌입할 예정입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의원이 차기 원내대표 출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 의원 측은 현재는 재보궐선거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 상태로 재보궐선거 이후 본격 활동에 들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차기 원내대표 선출 방식은 재보궐선거 이후 정해질 것으로 전망되며 국민의힘 원내대표 후보군으로는 김 의원과 함께 4, 5선 중진급 의원 10여 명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등으로 역대 최저 투표율마저 점쳐지는 가운데 울산시 선거관리위원회가 4.7 재보궐선거 투표율을 높이기 위해 고심하고 있습니다. 시 선관위는 태화강 국가정원과 울산대공원에 투표 참여를 당부하는 포토존을 설치해 인증사진 공모전을 개최하는 등 투표 독려에 힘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